헤드 에이치에이디 맞잖아.
가로풀. 아, 아니야. 이 빼야 돼. 그 헤드가 그 못 가야 돼. 헤, 해, 아니, 이거 고친 거, 오늘.
빠졌잖아. 아.
자, 오늘도 카로풀입니다. 월드 볼게요. 오늘도 고디리라 클럽 꿈의 라이더로 오세요. 일 등 구라 같은데 보차시요. 아예 매칭 됐네요. 빌리지 보멜터너. 아, 너무 못하는 맵이네 내가. 자, 핑크 세트 맞췄어요. 루피캐에다가 표물로 선샤인 카트를 핑크색으로 자켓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무빙 고수. 무빙, 얘네 무빙 고수일까 내가 막자 알고 있네. 막자 가능 근데? 이런 맵이 좀 폭이 넓은 데는, 아, 나 이 맵 잘 못하는데 어떡하지? 맵 잘 알긴 하는데. 아, 막자하네 이 자식이. 자, 비켜요. 인코스. 아, 이거 아웃코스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여기 맵 폭이 좀 짧네 여기는. 아. 와, 여기서 이 노란색 중앙선 안 넘게 챌린지 하면 진짜 헬이겠다, 내 난이도가. 아, 아, 이게 안 되네. 인도 타기 실패요. 억까를 당했습니다. 괜찮아요. 뭐 어쩌지 해서 일 등 했습니다. 진짜 어쩌지 해가지고 일 등, 일 등 한 건데. 오티요. 최강한, 최강하네 닉네임이. 아, 나 두산 팬인데 최강 두산이지 자식. 죄송합니다. 할인이 안 돼요. 짠! 죄송해요. 음.
음. 하던 건 할게요. 월체업. 황시간 클랜미모 춤추 순탭 자유클 족반 족반 대량 선반 배당 오십 개부터 두 개 선반 알바노요. 이거 아마 다 어른들일걸? 매칭 성공. 망했다. 님들 저 이거 처음 하는 맵이에요. 심지어 이거 다 사람이네. 예, 축하드려요. 무빙. 아, 잠깐만, 옆에 메이플 디즈니 있다. 제 시작부터 부스터. 인코스 파고. 세 바퀴짜리 맵이니까 쉽게 진 개. 음. 괜찮아요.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따라가면 됩니다. 꼴찌만 안 하면 되는데. 거의 꼴찌네요.
나 충전해도 돼?
어, 기다려. 아, 나 랭킹 좀. 자, 이게 한 바퀴? 아, 이 싹, 막, 막 잘라네. 오케이, 나이스. 인코스. 더블. 아, 나이스. 내가 사 등 할 거야. 비켜. 방금 뭐였지? 붕세조? 인코스. 아웃코스. 아, 아파요. 인코스. 더블. 아, 예, 뭐 죄송해요. 얘들이 너무 잘해요, 이거. 심지어 오늘 내가 처음 하는 맵이야. 뭐야, 이건?
야,
너 뭐냐? 목이 뭐야?
나 준비한다.
석준맨이지.
나 준비한다. 오 분 되면.
어. 어. 자.
어, 뭐야, 나라라 축구한 친구 요청을 수락했습니다. 몇 살이세요? 두산 팬이세요? 저도 허경민 팬인데 이적해서 슬프네요.
뭐라고 안 돼?
<laughs> 레전드네. 야, 이거 님들이 이 경기 끝나고 답장할게요. 아, 이, 이 나라라 축구왕 너무 재밌으시네.
촬영 중이야? 응?
어?
촬영 중이야?
어. 무빙 받고. 얘들아, 막자 되면 할게. 아, 나 막장 결승전 앞에서 하는 거야. 일 등이었는데 장탄 망하니까 웬, 웬만하면 안 할게요. 맵이 뭐 이딴 식이니? 비가 옵니다. 뭐야, 이 자식. 비켜. 제가 소닉이어가지고 몸, 몸빵은 진짜 약하거든요. 간격 꽤 벌렸죠. 소닉이랑 간격 꽤 벌렸기 때문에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나이스.
나라라 축구왕님 답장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아, 이번 좀 지금 접속 중이면 꽤 재밌을 것 같긴 한데 팀전 들어가서 일단 확인해보고 어 만약에 제가 문자를 보냈는데 답장 안 하시면 뭐 어쩔 수 없죠. 다음에 답장 확인하겠습니다. 야, 뭐야, 소닉 대 소닉 사이에 평올락 선샤인이 있네. <clears throat> 축구왕님 답장하겠습니다. 나이스. 저 두산 팬인데다가 저 두산 팬인데다가 허경민 팬이에요. 어, 뭐야? <laughs> 나이, 나이 물어보셨으니까 나이, 아이씨, 나이 말고 나이는 열한 살이요. 나이는 열한 살이에요. 님은요 했을 때, 아, 잠깐만요. 님은요? <laughs>
아이디가 뭐라고?
나라라 축구왕. 응?
황?
축구왕. 자, 일단 보냈거든요. 친구 요청을 수락했고, 몇 살이세요? 두산 팬이세요? 저도 허경민 팬인데 이적해서 슬프네요. 근데 띄어쓰기 안 하는 거 보면 거의 어떻게 보면 나보다 어릴 수도 있거든?
나보다 어린 애들 거의 없어.
다 나한테 문자 보낸 애들이 없네. 아, 나라라 축구왕씨. 친구 요청을 수락했으니밖에 없어. 야, 김 적토마호크. 예. 게임 못해요. 알바세요. 월드에서 고지리얼 클럽 꿈의 라이더로 오세요. 이거 몇 번 하는 거니? 아, 잠깐만, 이제 팀전 들어가서 이게 지금 접속 중인가? 스피드팀. 나라라 축구왕. 아니지, 소셜에서 확인하면 되지. 아, 이거 말고. 나라라 축구왕. 축구 말고 축구요. 축구 왕. 띄어쓰기 안 했나? 어.
얘가 지금 얘 마스터 오네. 음, 잘하시는 분 아닌 것 같아요. 레벨도 조금 낮긴 하고. 클럽이 없네요. 축구왕씨. 아, 오프라인. 아, 내가 여기서 확인하면 됐었는데 나 멍충하구나. 어, 언제든지 어, 답장하시면은 답장하시면 답장하시면 다음 주까지
그 다음 주까지야.
다음 주까지 답장할게요.
테니스 공도 있지.
없어. 있어.
테니스 공으로 할까?
아, 아니. 잠깐 기다려볼게요. 바이요. 바이요. <laughs> 아, 진짜 웃기네. 뭐야. 뭐야, 이 사람. 야, 뭐야. 프로필. 야, 잠만. 야, 개고수야. 잠깐만. 이 사람은 뭐야. <laughs> 아, 나 어떻게 해서 여기 들어온 거냐? 아, 몰라. 아, 님들 바이요. <laughs> 아, 진짜 웃기네, 방금. 아, 월드 채팅이 생각보다 재밌구나. 아, 시간 꽤 많이 투자했으니까 이제 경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금 너무 웃겼네. 아, 방금 노래가 너무 익살스러웠어. 빗속말. 오프라인이요. 온라인은 사람이 없네, 지금. 아빤 게임 중. <laughs> 클럽으로 초대화면을 몇 번 보낸 거야. 어. 어, 짧은 면 나왔어요. 야, 요즘에도 진라면 타고 다니는 사람이 있네? 와, 오랜만에 본다. 무빙 고수요. 어, 뭔 카드인지 모르겠네. 친구 추가 부탁합니다. 유튜버예요. 인코스 나이스.
아우, 아파요. 아, 이게 안 되네.
준비한다.
어, 준비해. 아빠 밀지 마. 바, 방송 중이야. 자, 아, 나이스. 원극이. 이게 안 되네. 삼 등 안엔 들겠습니다. 완주 가능이요. 완주 못할 수도. 육, 오. 누가 최고인지 보여드릴게요.
어?
아, 그리고 나라라 축구왕님께 제 유튜브 이름 남기고 가야 되겠어요. 제가 나라라 축구왕님이랑 채팅한 것도 유튜브에 올리면은 또 뭐라 하실 수도 있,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보라 하셔야 되겠다. 어쩔 수 없는 거지. 음. 마지막으로 나라라 축구왕 뭔 뜻이에요? Sorry, I'm Korean. <laughs> Sorry. <laughs> 아, 왜 이렇게 게임이 재밌냐? Sorry. <laughs> 아니, I'm 코, 씨, K 어딨어? K, K 어딨어? 님들 잠만요. Korean. Sorry, I'm Korean. <laughs> 아이고, 못 알아먹네. <laughs> Sorry, I'm Korean. <laughs> 몇 살이세요? <laughs> 아, 아하, 그렇구나. <laughs> 아, 몇 살이세요? 아, 뭐야. 몇 살이세요?
몇 살이세요? <laughs> 전 열한 살이요. 전 열한 살이요. 문자 보냈거든요. 현재 온라인이어서 바로 답장 올 듯이요. 몇 살이세요? 전 열한 살이요. 잼민이. 전 열한 살이요. 잼민이. 오! <laughs> 죄송합니다. 오, 두산팬 맞네. 허경민 이적해서 슬프네요. 아, 뭐야. 허경민 이적해서 슬프네요. 아, 여기서 답장 오는 것까지. 어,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laughs> 아, 축구왕씨, 제, 저, 유튜브 하거든요? 하거든요. 저 유튜브 하거든요. 이름, 아이씨. 이름, 석준맨, 오씨, 뭐야. 석준, 맨, 맨이요. 그니까요. 자, 다시 처음부터 문자 보겠습니다. 아이 뭐시기 I epic to your friend at east. Sorry, I'm Korean. 엥? 저 한국인인데 영어로 설정되어 있어서 아 웃고 몇 살이세요? 전 열한 살이요. 잼민이 전 십오. 죄송합니다. 못 알려서 갑자기 문자 보내 죄송합니다. 그리고 문자 보냈다 치고 저도 두산에 허정민 이격해서 슬프네요. 그니까요. 유유. 게임 중이신가? 어, 뭐야, 그냥 온라인 중이시네. 붕붕 싹해라. 이분은 왠지 여자 같아요. 느낌이. 월챗 볼게요. 자, 월챗. 축구왕씨 저 이거 업로드 할게요. 죄송합니다. 일단 예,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진짜 길고 영상 왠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